자, 8번은 A가 1,0, B가 1,6, C가 3,2 세 꼭지점으로 하는 외심의 좌표를 구해라 했는데 얘는 길이 갖고 구하는 거죠. 외심이라는 거 자체가 뭐야? 삼각형이 이렇게 있으면 삼각형을 외접하는 원의 중심이 외심이에요. 그래서 외심은 그 외심에서 각 꼭지점까지의 거리가 반지름으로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외심의 좌표 O를 x, y라고 하면 A5의 길이랑 B5의 길이랑 C5의 길이가 다 같다. 이렇게 놓는 거고, AO의 길이는 루트 얘하고 얘 사이 거리니까 x 빼기 1의 제곱 y의 제곱, 루트 BO의 제곱도 x 빼기 1의 제곱 y 빼기 6의 제곱, 루트 CO는 x 빼기 3의 제곱 y 빼기 2의 제곱 이렇게 놓으면 되고요. 연립방정식이 나와요. 여기서 양변 제곱하면 루트가 없어지고 요거 전개하면 x의 제곱 빼기 2x 더하기 1 더하기 y제곱이고, 요거 전개하면 x의 제곱 빼기 2x 더하기 1 y제곱 빼기 12y 더하기 36, 요거 제곱하면 x의 제곱 빼기 6x 더하기 9 y제곱 빼기 4y 더하기 4 이렇게. 요 두 개 가지고 선생님이 연립방정식 하나 만들면 x제곱 x제곱 y제곱 y제곱 사라지고요. 마이 x 더하기 1, 마이 x 더하기 1 다 사라지죠. 다 사라지고 이거 세 개씩 다 사라져 이렇게. y제곱 사라지고 그럼 뭐만 남아요 얘는? 마 12y 더하기 36이 0 돼. 그럼 여기서 이미 y가 나와버리죠. y는 얼마야? 3이야. 이렇게 딱 나오고. 그 다음에 얘 두 개를 가지고 또 연립방정식 만들면 x제곱 x제곱 y제곱 y제곱 사라지고 마 6x가 넘어가면 4x, 마 4y가 넘어가면 마 8y, 여기 상수는 37, 여기는 13이거든요. 37에서 13 빼면 24죠? 4로 나눠버리면 x 빼기 2y 더하기 6이 되는데 이미 우리는 y를 알았단 말이야. y가 3이라고. X는 자동으로 뭐가 돼? 0이 돼버린다고. 결국 외심의 좌표 O는 뭐가 된다? 0,3이 된다. 요거는 그냥 완전히 계산만 조금 어렵고 복잡한 문제라 여러분들이 조금만 신경 쓰면 문제 풀 수 있고요. 이게 외심이 원의 방정식이잖아. 원의 중심이잖아. 원의 중심. 그래서 얘는 어떻게 풀 수도 있냐? 선생님 저는 이 방법이 너무 복잡해요. 그러면 그냥 원의 방정식의 일반형에다 넣어. X의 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y 더하기 c equal 빵. 여기다가 1,0, 1,6, 3,1을 넣고 a, b, c를 구해요. 그럼 중심의 좌표는 뭐야? 마 2분의 a, 마 2분의 b잖아. 일반형의 중심의 좌표. 그게 답이야. 그거 구하면 똑같이 나와요. 외심은 외접원의 중심이니까 원의 방정식으로 풀 수 있습니다. 예전에 선생님이 이 문제를 풀어줄 때는 원의 방정식 안 배울 때여서 이걸 안 해줬단 말이야. 근데 우리는 이제 원의 방정식 배웠기 때문에 얘로도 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9번 A가 1, 마이고 B가 4, 4에 대해서 A, B를 2대 M으로 내분하는 점. 자, 내분하는 점은 공식 2 더하기 M분의 크로스 2 곱하기 4 더하기 M 곱하기 1, 2 더하기 M분의 2 곱하기 4 더하기 M 곱하기 마 2죠. 그래서 내분점 구했어. 근데 이게 y는 x-1 위에 있대. 요 x좌표를 x에다 대입하고 요 y좌표를 y에다 대입하면 되는 거예요. 그냥 직선 위에 있다는 건. 얘 대입해주면 m 더하기 2분의 8 마 2m 더하기 8이죠. 요게 x m 더하기 2분의 m 더하기 8이네. 요거 빼기 1이야, 빼기 1. 근데 빼기 1은 얘니까 통분하면 빼기 m 빼기 2 해주면 되지. 빼기 1까지 한 거야. M 더하기 m 더하기 다 같으니까 결국 마 2m 더하기 8이 6, 마 2m이 마 2, m은 얼마? 1이 되는 거죠. 자, 10번도 시험에 진짜 잘 나오는 거거든요. 평행사변형의 조건. A가 2,6, B가 A, 3, C가 4, B, D가 6, 5인데 이게 평행사변형 ABCD야. 자, 평행사변형이 어떻게 생겼죠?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면 ABCD 여러분들 아무렇게나 써 이렇게. 근데 막 A, B, C, D 이렇게 쓰면 안 된다 했지? 이렇게 돌리거나 이렇게 돌리거나만 써야 돼요. 이러면 평행사변형의 성질, 평행사변형의 두 대각선은 서로를 이등분한다. 이걸 이용하는 거예요. 평행사변형의 성질. 평행사변형의 두 대각선은 서로를 이등분한다. 그래서 A와 C의 중점이 B하고 D의 중점과 일치해야 돼요. AC의 중점 어떻게 구하죠? X좌표끼리 더해서 2로 나누고 Y좌표끼리 더해서 2로 나눈 게 중점이야. AC의 중점이 BD의 중점, X좌표끼리 더해서 2로 나누고 Y좌표끼리 더해서 2로 나눈 것과 같다. 요렇게. 그럼 얘 6, A는 0이죠? 8, B는 2여야 된다. 아주 쉽게 구할 수 있죠? 만약에 여기서 미지수가 똑같은 곳에 섞여 있어. 그러면 뭐 하면 돼? 평행 조건 쓰면 돼요. 얘 기울기가 같고 얘 기울기가 같다. 마름모도 똑같아요. 마름모도 두 대각선의 중점이 일치합니다. 그거 쓰는 거고, 마름모 같은 경우는 변수가 같이 나올 때가 있어. 그때는 마름모 뭘 써야 돼? 네 변의 길이가 같다. 마름모는. 그러니까 이변, 이변 같고 이변, 이변 다 같다. 네 변의 길이가 다 같다. 그거 하나만, 조건 하나만 더 써주면 구할 수 있어요.